천년이 두 번 지나도 변하지 않는 것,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천년이 두 번 지나도 바꿀 수 없는 것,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당신의 삶을 통해 하나님 영광 받
참여해 보시니까 어떻습니까?
예, 우리 교회 젊은 청년들이 다 동참하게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 하나님이 이 모든 사업을 보시고 기뻐하시고 이 가정도 기뻐하시고 이로 인해서 우리 평화동교회가 부흥되고 발전될 줄로 믿고 이 봉사가 계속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면 좋겠습니다.
열매 맺어요. 하나님은 당신을 통해 그의 마음을
아, 청년회 박창규 회장님 지금 시험 기간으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동참하게 되었습니까?
아, 저희 평화봉사단에 저희 청년들의 힘이 어, 적극적으로 필요하다고 어, 들어가지고 저희가 오게 되었습니다. 힘쓰는 일은 저희 청년들이 네, 책임지겠습니다. 아자아자! 화이팅!
천년이 가도 영원히
오늘 밥 준비했습니다. 우리 고맙다고 박수 한번 부탁드려요.
당신의 삶을 통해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우리가 하나 될 때 주님 나라 이루어지죠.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 우리의
어, 평화봉사단 단장을 맡으셨는데요. 오늘 봉사활동은 어떤 의미가 있는지 말씀해 주십시오.
예, 그 지난 한 주간 동안 우리가 고난주간을 보내고, 아, 고난주간 마지막 우리가 지금 봉사활동을 통해서 어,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에 동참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아, 내일 이제 부활주일을 맞이할 때 더 의미가 클 것 같습니다.
용서를 나타내길 원해요. 천년이 두 번 지나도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죠.